여러분, 포천에 국립수목원이 있는 거 아세요?
어? 국립수목원.
국립수목원?
처음 들어봤어요.
그러면은 광릉수목원 들어보셨어요?
어, 완전 좋아하죠.
네.
1999년에 광릉수목원이 국립수목원으로 그 명칭을 바꿨어요. 이 국립수목원이 유네스코에서 지정한 생물권 보존 지역인 건 아세요?
아, 정말요?
우와, 정말요? 지금 처음
응.
대단한데요?
알았어요.
그렇죠.
네.
네.
이 광릉수목원, 우리가 옛날부터 광릉수목원이라고 했던 친숙했던 이 국립수목원은 그 우리나라 면적 단위당 생물 다양성, 생물의 다양성이라고 하죠. 생물 다양성이 되게 높은 곳으로 잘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이 국립수목원도 되게 광활하죠. 그래서 여기를 하루에 볼 수 있다는 거는 좀 쉽지 않은 일이고, 이 지역이 되게 가치가 높은 건 뭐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있기도 하지만 그 우리나라 일제강점기 시대도 잘 버티고 또 우리나라 한국전쟁까지 잘 버텨서 화재를 지금까지 한 번도 입지 않은 정말 자연과 이 생태가 대단히 유지가 잘 되고 보존이 잘 되어 있는 그 수목원이라고 되게 널리 알려져 있어요.
그건 좀. 네. 어머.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또 여기는 박물관이 또 그 안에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 안에.
여기가 국립수목원이어가지고 여러 가지 연구도 하고 뭔가 되게 연구소도 있고 박물관도 있고 뭐 열대 어떤 식물원도 있고 여러 가지 공간들이 되게 많아서 여름 같은 경우는 박물관에 들어가면 이제 우리나라의 산림에 대해서 역사를 또 훑으면서 시원하게 에어컨 바람도 쐬고 또 그 햇볕을 약간 또 좀 피해가기도 하고 그렇게 이제 또 식물원 또 돌 수도 있고 온난성 기후에서 이제 자라는 우리 식물들을 또 구경을
아, 네. 좋네요. 네.
네.
하면은 또 따뜻하게 또 우리가 구경을 할 수 있는 데가 두세 군데가 있어요.
그렇겠네요.
이 식물원 안에서만.
어,
<laughs>
아, 그래요?
엄청난 규모네요.
그렇죠.
온실이 정말 크네요.
진짜 커요. 그래서 여기를 뭐 한 번, 두 번, 뭐 세 번 가지고도 안 될 정도의 규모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또 국립수목원이라는 이름도 붙였을 것 같아요.
살아있는 박물관이네요, 그냥.
이 자연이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규모가 되게 딱 보면 입이 딱 벌어질 정도의 규모거든요. 국립수목원에 가셔서 산림욕도 하시고 좋은 공기 많이 들이마시시고 한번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포천은 물이 좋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국내 대표적인 전통주 회사에서 만든 전통주 문화 갤러리 같은 곳인데, 단순하게 어떤 전통주를 판매하는 곳이라기보다는 전통주를 어떻게 빚어냈고 그 발전된 역사가 어찌했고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어떠한 변천사를 겪었고 이런 일련의 이야기들이 그 박물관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뭐 유물에 가까울 정도로 많은 것들을 또 술병, 술잔 이런 것도 다 모아두셨거든요. 그 술을 만드는 옛날에 쓰였던 도구들까지. 그래서 그런 거 다 진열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이제 스쳐 지나가면서 그거를 보고 체험해보고 이렇게 하기가 참 좋은 장소예요. 그리고 한켠에는 또 가양주 체험 교실이라는 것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가양주요?
네, 가양주가 한국은 옛날에 가정에서 각자의 술을 빚었대요.
아, 맞아요.
빚었었는데 이제 강점기 때 이제 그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면서, 예, 하면서 이제 그런 빚게 되는 거에 그런 문화가 사라졌었잖아요.
규제를 했죠.
그래서 이걸 전통을 다시 되살려서 술을 스스로 좀 빚는 방법을 알려주고 체험할 수 있는, 예, 그런 장소를 마련해뒀어요. 그래서 청소년들한테는 올바른 음주 문화를 이야기를 하고 전통주를 이렇게 만들어냈다는 어떤 역사적인 사실도 전달하면서, 예, 그런 교실을 통해서 교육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교실도 정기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어서 마련이 되어 있고, 지하 1층으로 내려가면은 거기에 술을 판매를 또 하고 있어요. 전통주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 들어가면 입장료를 지불하면 투명한 컵을 줘요. 한 사람당. 시음을 좀 할 수 있게 해뒀거든요. 다양한 맛과 형태의 전통주를 시음을 하면서 나에게 맞는 전통주라던가, 예, 이런 것도 좀 체험을 해볼 수 있게끔 한 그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체험도 해보고, 그러니까 전통주의 어떤 문화를 다 소개를 한 다음에 실제로 시음을 해보면서 이렇게 또 체험도 하게 되고 좀 폭넓은 그런 체험을 더 이제 즐길 수 있게 제공하는 그런 게 또 마련이 되어 있었습니다. 또 재미난 게 박물관이라고 하면 실내에서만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걸로 제한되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외부에서도 즐길 수 있는 거리가 또 있어요. 바로 옆에 가면은 500개 정도가 되는 큰 항아리들이 미로처럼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술 항아리예요. 바로 그 500개가. 술이 익어가는, 실제로 익어가는 그 항아리예요. 그래서 거기에 먼지가 막 쌓여 있는데 먼지를 닦아내면 안 된대요. 그대로 익혀야만 술 맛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을 왔다 갔다 하면서 나가면 넓은 이제 잔디밭이 나오고, 거기에 또 어떤 뭐 전통 한옥을 이제 또 만들어 놓은 곳들이 또 있어요. 거기에서 또 산책을 하면서 술이 익어가는 풍경도 보면서 저 멀리 펼쳐져 있는 포천의 산자락도 보면서 이런 힐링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도 같이 제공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꼭 거기 한번 가보셔서 저는 그런 우리의 전통주의 맛과 멋을 한번 즐겨보시기를 추천드려요.